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설악산은 이달 이십오일 내외, 서울 북한산은 십일월 사일 정도, 내장산은 십일월 십일 정도. 무슨 날짜인지 감이 오시죠? 공원의 나뭇잎 색깔이 하루가 다르게 변해서 올해 단풍 절정이 언제인가 찾아봤더니 역시나 더위 때문에 평소보다 일주일 이상 늦다네요. 비 오고 흐려서 회색빛이 많은 요즘이지만 공원 화단에 거리 화분에 국화가 울긋불긋합니다. 단풍 기다리는 동안 꽃으로 기분 좀 내고 있을까요? 네가 꽃이라면 너는 장미꽃이지. 아니 장미꽃보다 네가 천배는 예뻐. 세상은 샴푸처럼 거품이 너무 많아. 그런 거품 속에도 너는 순수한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날 바로 세워준 지나간 세월까지 보상해준 여자. 날 사랑해주고 날 사랑해주고 날 믿어주며 날 믿어주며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날 바로 세워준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날 바로 세워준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먼 훗날 그 언젠가 세상 끝이 부를 때 대신 갈 수 있다면 너를 위해 죽겠다. 내 사랑 너를 위해 죽겠다. 내 사랑. 국화꽃은 아니지만 장미꽃, 아니 뭐 역시나 제일 예쁜 꽃은 그냥 당신이다 라며 손태진의 꽃으로 시월 십오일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시작했습니다. 추석 연휴도 끝났고 딱히 기다릴 날이 없다 싶어서 단풍 오는 날짜를 세봤더니 또 날짜를 세다 보니 이걸 발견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가 시작된 지 오백 일이 되는 날입니다. 와! 오백 일 축하드립니다. 아, 작년 유월 삼일에 방송을 시작해서 오백 일. 사실 뭐 날은 다 똑같지만 그냥 숫자를 붙여서 의미를 부여하니 좀 힘도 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시간 정말 빠르네요. 그냥 여러분들께 늘, 어, 사연 읽어드리고 좋은 노래로 함께 하겠다라는 그냥 하나의 일상, 하루하루였는데 그 지난 날들이 저에게 되게 소중한 시간이었고, 그리고 또 뭐 힘들 때나 목, 목이 잠겨 있을 때나 감기 걸려 있을 때나 그냥 우리 하루하루 같이 숨 쉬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그냥 오늘도 잘 듣고 있습니다. 오늘도 출첵했습니다. 손잡으러 왔습니다. 할 때마다 정말 큰 힘이 돼서 여기까지 왔나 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벌써 축하 문자가 쏟아지네요. 사이사사님께서 여기는 경남 진주입니다. 오전엔 해가 쨍쨍이어서 산책 나왔는데 갑자기 부슬비가 내려요. 테디 목소리 들으며 얼른 집에서, 아, 얼른 집으로 돌아가려고요. 손트라 가족분들 촉촉하게 비오는 수요일 행복하게 보내세요. 손트라 오백 일도, 오백 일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칠공오공 님, 지금껏 하루도 빠짐없이 고속도로에서 화물차를 운전하며 매일매일 손트라 들었습니다. 오백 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손편지로도 아, 많이 왔는데 우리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일 첫 방송이 생각납니다. 신랑, 어, 아, 신남과 긴장이 얼굴에 가득했던 디제이 손태진님의 모습. 이제는 베테랑 디제이가 되어서 매일 청취자들 만나고 있죠. 앞으로도 음악의 힘이 필요한 순간 손트라가 위로와 힘이 되어줄 거라고 믿고 응원하겠습니다. 매일 손잡으러 올게요. 부산 청취자 최현정 드림 하면서 또 보내주셨고, 아우, 너무 감사하네요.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정말 덕분에 지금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또 손트라 오백 일의 청취율 조사 기간인 거 알죠? 그만큼 선물 대잔치로 오늘 신나게 달려볼까 합니다. 오늘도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오늘도 특별히 잘 부탁드리고 휴대폰 문자 샵 팔천일 번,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 통해서 보내주시면 무료입니다. 신청곡도 쓰고 이말저말 사는 얘기 얼른 보내주시면서 우리 같이 함께 놀아보자고요. 오늘, 어, 또 손트라 유튜브에서도 함께 보시면 같이 보면서 즐길 수 있다. 특히 오늘 배경화면 오백 일 축하, 와우, 너무 예쁘게 이렇게 꾸며주셨는데 너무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얼른 들어오세요. 아, 궁금하면 오백 원 할 뻔했네. 아우, 큰일 날 뻔했다. 여러분은 지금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우리 육팔이오 님께서 목포에서 시내버스 운행하는데 점심 먹고 핸들 잡아야 하는데 졸음이 오네요. 쭉 스트레칭하고 커피 한잔하고 싶습니다 하셨는데, 아, 졸음에는 커피가 딱이죠. 여러분들께 마음껏 오늘 커피 쿠폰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공이구 님은 유치원생 백삼십육 명 데리고 전통놀이 체험 다녀왔어요. 다듬이, 맷돌, 지게지기, 키질, 절구로 인절미 만들기까지 아이들은 좋아하는데 저는 진이 다 빠지네요. 이렇게 진 빠진 때 시원한 커피 한 잔 좀 힘이 될까요? 공사오이 님, 잉어빵 굽고 있는 육십 대 청취자. 빵은 쌓여가는데 손님도 커피도 없네요. 겨울 간식 슬슬 사드실 계절이 오겠죠. 오실 겁니다. 오실 겁니다. 늘 남을 위해서 이렇게 빵을 구워주시는데, 아, 제가 우리 청취자 위해서 또 커피 보내드려야죠. 오늘 손트라 컵, 손트라 카페, 예, 오늘도 문 활짝 열어놓을 테니 여러분 커피 주문 얼른 넣어주세요.
지금 뭐하고 계시는지, 누구와 함께 계시는지, 왜 커피가 드시고 싶으신지 사연 보내주세요. 듣고 싶은 노래 신청곡도 잊지 마시고요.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고요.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 커피 쿠폰 나갑니다. 우리 팔오칠오 님께서 여기는 전주예요. 손바닥 동시를 쓰신 유강희 시인의 강연을 듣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동시를 배우는 마음, 예쁜 엄마들의 즐거운 하루입니다. 커피 부탁해요. 신청곡 이승철의 희야. 이분 위해서 커피도 물론, 그리고 원하시는 신청곡 이승철의 희야 듣고 올게요. 얼른 보내주세요. 우리 팔오칠오 님의 신청곡, 아, 유강희 시인의 강연 듣고 오셔서 그런지 유강희야 <laughs> 이승철의 희야 신청해 주셨는데 듣고 왔습니다. 아, 지금 어디서 뭐하고 계시는지 우리 일육육사 님은 여기는 삼천포입니다. 교통사고로 오늘 보름 만에 퇴원하네요. 답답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gasps> 와, 보름 동안 지금 입원해 계셨으면 어우, 괜찮으셨을까요? 그래도 기분 좋은 퇴원길에 커피 한 잔 들고 가시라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꼭 그, 그 이후에도 관리 잘하셔서 후유증 없으시길 바라고요. 우리 공구이사 님은 커피 구, 주문 계속 넣었는데 아직 못 받음. 크크크. 오백 원어치 커피 주세요. <laughs> 오백 원이면 뭐 짧은 문자 한 열 개 정도 보내셨을까요? 아니면 긴 문자 다섯 개 보내주셨을까요? 아, 제가 커피 보, 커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공삼공 님, 상암동 파크엠 건물입니다. 가을이 깊어지니 낙엽이 떨어집니다. 우리 미화원들이 계속 쓸어도 계속 떨어집니다. <gasps> 오, 상암동 파크엠 건물이면 진짜 가까이 계시네요. 예, 이렇게 가까이 계시는데 바로 옆에서 저는, 어, 열심히 또 이제, 어, 커피, 커피 주문 내리고 있는데, 아, 커피 챙겨드릴게요. 보내드립니다. 아우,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효과와 함께 진짜 실지, 실제로 막 날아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받게 됩니다. 우리 칠사오 하나님은 오백 일이 되었는데 제 글은 한 번도 읽어주지 않네요. 아, 뭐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안산 개인 택시 기사입니다. <laughs> 참 이게 저희도 최대한 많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지만, 어, 우리가 뭐 하루에, 어, 문자가 몇 개씩 오죠? 막, 어, 몇천 개씩 막 이렇게 오죠? 오천 개, 아, 오천 개씩 들어오는데 이 중에서 하루에 열, 열다섯 개, 스무 개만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지금 오백 일 동안 겨우 이제 만 개 정도, 아, 계산이 왜 이래? <laughs> 한 천 개 정도, 몇, 몇 개 정도, 아, 뭐 주말까지 포함해서 이천 개, 삼천 개 겨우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드디어 제가 오백 일 기념 우리 칠사오 하나님, 우리 안산 개인 택시 기사님에게 커피 쿠폰 보내드립니다. 육팔이팔 님, 여기는 대구입니다. 수선집인데 연휴 보내고 오니 바빠서 커피 끓일 시간이 없어요. 커피 한 잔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아우, 물론이죠. 그 시간 아끼세요. 제가 보내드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 삼팔칠칠 님께서 손트라 오백 회 축하합니다. 그동안 제게 있었던 많은 일들도 주마등처럼 스치네요. 앞으로 천 회, 오천 회 쭉 가자. 대성 대박이야 신청합니다 했는데 하, 너무 감사합니다. 천 회, 오천 회 갈 수 있을까? 뭐 여러분들께서 계속 응원 보내주신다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커피 주문 계속 받고 있고요. 수량 넉넉하니 오늘 최대한 많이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보내주세요. 대성 대박이야 듣고 우리 이 부에서도 함께 달려요. 여러분은 오늘 오백 일을 맞이하고 있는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아, 늘 많은 분들께서 손트라를 통해서 큰 위로와 또 즐거움 얻고 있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보답해야 되지? 어떻게 나도 응원을 보낼 수 있을까? 지금 마침 또 라디오 청취율 조사 기간이거든요. 공이 다시 이공오육으로 시작하는 번호로 전화가 온다면, 아, 요새 듣는 라디오 있으신가요? 그러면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외쳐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 오늘 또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 저 이런 상황인데 커피 주세요. 힘이 필요해요. 듣고 싶은 노래 신청곡도 함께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으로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고요. 지금 유튜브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치시면 생중계되고 있지만 여기로 아무리 댓글로 제가 이래서 커피 쿠폰 필요해요 해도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샵 팔천일 번 혹은 또 어플 통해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오구삼공 님께서 지금 딸내미 수시 실기시험 보려고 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이따 한 시 반부터 시작인데 엄청 긴장한 건 딸내미가 아닌 저랑 와이프가 더 긴장하고 있네요. 태진씨 응원 부탁드려요. 제 딸 이름은 유진입니다. 이번엔 꼭 붙었으면 좋겠어요. 아마 따님도 엄청 긴장하고 있지만 또 부모님 덜 긴장하시라고 되게 좀 어른답게 하, 힘차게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근데 수시 실기 시험이면 뭐 예체능 쪽이신가요? 잘 붙길 바라고 우리 유진 양 화이팅해서 좋은 결과로 아, 꼭 다시 연락 주세요. 우리, 아, 우리 두 분, 어, 지금 기다리시는 어머니, 아버지 위해서 커피 쿠폰 보내드립니다.
우리 일공칠이 님, 여기는 전북 완주 삼례입니다. 딸기밭에서 듣고 있어요. 점심 먹고 쉬고 있어요. 어, 딸기밭에서 아마 열일 중이실 것 같은데 곧 있으면 이제 또 딸기철이 다가오나요? 음, 커피 한 잔 여유롭게 드시길 바랍니다. 우리 육팔오사 님께서는 여기는 경주시 산내면입니다. 경로당에서 어르신 맛있게 끓여주신 잔치국수 한 그릇 배부르게 먹고 대기 중에 손트라 오백 회 들으며 다음 경로당 수업 준비 중입니다. 어우, 경로당에 계시는데 우리 어시, 어르신분들과 함께 들어도 즐거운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어, 잔치국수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는데 맛있겠다. 어, 그 멸치 국물에다가 착 따뜻하게 그, 아우, 그 계란 그 이렇게 막 넣어가지고 맛있겠네요. 일삼삼사 님, 제주시에 버스 타고 나왔다 일 마치고 들어가는 길인데 아까 올 때 탔던 기사님을 다시 만난 것 같아요. 이런 우연이. 손태진님 목소리가 흘러나오는, 어, 조용하지만 흥겨운 칠백오 번 버스 아닙니다. 기사님 감사하고 안전운전하세요. 우리 지금 제주시에서 운행하고 계시는 칠백오 번 버스 기사님, 지금 아마 지금 들으시면서 어? 지금 내 얘기야? 네, 맞습니다. 지금 타신 승객분께서 이렇게 또 문자를 주셨네요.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고요. 커피 쿠폰 우리 일삼삼사 님께 보내드립니다. 아, 아, 여기 이 커피는 조금 약간 좀 전자 맛이 들어갈 것 같은데. 오삼오구 님께서 칠 일날 난생 처음 문자 보낸다고 해, 보냈는데 새싹 회원이지만 소개가 안 돼 섭섭했습니다. 나중에 보니 샵 팔천일 번이 아니라 제 휴대폰 끝번호로 보낸 거예요. 육십삼 년 만에 처음 보낸 문자라 내 번호를 쓰는 실수를 했습니다. 오늘은 분당 서울대 개원 기념일이라 김밥 사서 아내랑 탄천 가고 있는데 커피 두 잔 부탁해도 될까요? 아, 그리고 나훈아의 홍시 듣고 싶네요 해주셨어요. 육십삼 년 만에 어딘가 이렇게 처음, 아, 그리고 또 라디오로 이렇게 처음 보내주신 것 같은데, 아, 너무 반갑고요. 사실 이게 참 이제, 아, 속는 셈 치고 한번 보내볼까 하면서 딱 이렇게 한번 도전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그 중에 운 좋게 제가 또 소개해드릴 때도 있지만 그냥 소개 못 드리고 넘어갈 때도 있는데, 아, 어, 어떻게 좀 위로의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손샤인 분들 중에서 지금 매일매일 한 번도 빠짐없이 보냈는데 소개가 안 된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laughs> 지금 오늘 또 이렇게 소개드린 거, 어, 너무 축하드리고, 아, 그리고 늘 함께 해주시는 우리 애청자분들, 어, 문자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네요.
아, 커피 보내드리고요. 우리 신청곡까지 보내드릴게요. 나훈아의 홍시 듣고 올까요? 언제나 들어도 좋은 명곡 나훈아의 홍시 듣고 왔습니다. 방금 뭐 문자 얘기했는데 문자 소개가 안 돼서 서운한 분들 <laughs> 엄청나게 폭주하고 계십니다. 우리 일사일오 님, 나도 시내버스 기사인데 우리 손님들은 왜 제보 안 해주나요? 자화자찬 저도 손트라 맨날 들어요. 파이팅 해주셨고, 구이삼육 님 이해합니다. 그래도 계속 기다리며 듣고 있어요. 이구삼사 님 저도요. 왜 한 번도 소개를 안 해줍니까? 손태진 씨 소개 한번 해줘요. 팔이사칠 님 이래 보내도 안 되고 저래 보내도 안 되고 하셨는데, 아, 좀 몇 개 좀 최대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외에도 지금 유튜브에서 막 엄청나게 난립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그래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또 커피 보내드리고 저희는 잠시 광고요. 여러분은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저희 이 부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또 오백 일을 맞이해서 축하 인사들 그리고 커피 주문이 너무 많아서 좀 부지런히 더 소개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팔공공 님께서 오늘도 택시를 운영하면서 손트라를 매일 듣는 우리 엄마를 위해 처음으로 사연 보내, 보내봅니다. 이순금 여사 툴툴거리지만 늘 고맙고 사랑해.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하면서 어머니를 위해서 또 아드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나 봅니다. 어, 이게, 이게 이, 이 어머니를 약간 여사라고 부르는 게 참 뭔가 뭉클해지고, 예, 따님인지 아드님인지 모르겠지만, 아, 이런 사소한 이런 고백 잘 전달되길. 이거 다들 아시죠? 생방송으로 나가지만 나중에 다시 듣기로 이렇게 어머니께 들려드리면 놓치셨다면 좋다는 거. 우리 이순금 여사님 반갑고요. 일이이이 님께서는 포장된 맛있는 음식들을 배달하는 라이더입니다. 비가 자주 와서 힘든 날들이 많았는데 오랜만에 화창한 날씨네요. 오늘도 맛난 음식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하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그 오늘 여기 상암동 쪽은 해가 그래도 어, 떠 있고 좀 날씨가 되게 맑고 깨끗합니다. 근데 전국 뭐 곳곳에는 또 비 소식도 있는데, 아, 좀 안전하게 다니시길 바라고, 어, 커피 드시면서 또 오늘도 배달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일공삼칠 님은 저는 전남 광양을 오가며 수출 컨테이너를 운반하는 트레일러 기사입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매일 점심 도시락을 싸주는 아내한테 고맙다는 말 방송 통해 하고 싶습니다. 우리 몇 번 그런 사연들이 있었죠. 우리 기사님들께서 딱 점심시간에 손트라 들으면서 휴게소에서 아내가 싸준 그 도시락 먹으면서 듣고 있다고. 허, 정말 이 감사하다는 얘기 진짜 이게 몇 배는 또 라디오 통해서 흐르게 된다면 몇 배는 더 고마워하지 않을까요? 아내분에게도 사랑한다는 얘기도 또 좀 써주시지. 우리 칠오팔오 님.
여기는 부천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오십육 호 기사입니다. 어, 매우 서, 매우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주셨네요. 지금 열심히 운행 중입니다. 나른한 오후 모두 힘내세요. 이렇게 본인보다 또 우리 모두에게 이, 이게 사연을 나누면서, 어, 서로에게 이렇게 힘을 주는 이런 모습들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우리 공칠공구 님, 저는 만학도 예순일곱 고등학생입니다. 이번 주 지필고사 시험 기간이네요. 커피 한 잔 먹으면 기억력이 살아날 듯 하네요. 오늘도 화이팅해요 해주셨는데, 아우, 커피 한 잔 드시면 만약에 힘이 된다면 보내드려야죠. 어이구, 어이구, 어, 지금, 아, 지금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새로 갈았어요. 아, 원두 새로 갈았답니다. 자, 우리 육삼이이 님. 추석 연휴에 저희는 장사를 했고요. 월요일부터 전남, 해남, 목포, 그리고 마지막 날인 오늘은 장흥, 정남진 해안도로를 돌며 손트라 듣습니다. 전국의 자영업자분들 힘내세요. 참 자영업자분들은 대단한 게 이게 하루하루가 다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뭐 경제에 따라서, 날씨에 따라서, 어, 나의 몸 컨디션에 따라서 이게 일이 달라지는데, 오늘 진짜 전국에 계신 자영업자분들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 부 마지막 이 칠구일팔 님께서 태진이 오빠 여기 포항입니다. 내일 여섯 살 작은 딸 병원 검사하는 날인데 아홉 시 십오 분 진료라 포항에서 오늘 저녁에 미리 서울 가요. 가는 길에 운전하다 졸리면 남편이랑 먹게 저도 커피요. 태진 오빠가 주신 커피 마시면 이박 삼 일도 운전할 수 있을 듯 합니다. 했는데 <laughs> 이박 삼 일, 아, 그래도 잠은 주무셔야죠. 커피, 어, 드시면서 졸음 깼으면 좋겠고, 또 우리 작은 따님, 어, 건강 꼭 기원합니다. 커피 다 보내드리고 우리 한 시 오 분에 내일을 해뜰날 멤버들과 신나게 달려봅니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